안녕하십니까, 용월아재입니다. 원래 마지막으로 피고 이제 지고 있는 공작선인장 월하미인입니다. 이게 그저께 저녁에 폈거든요. 딱 이틀 피고 지금 비가 오니까 그대로 꼬꾸라졌네요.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이 공작선인장 소개하는 게 아니고요. 요거 글로리아 공작선인장 형광색인데요. 꽃송이가 아주 큰 편입니다. 자, 원래 총 50송이가 폈는데요. 자, 제가 꽃송이를 이거는 그 가지 달려 있으면서 이렇게 마르거든요. 마르면 하나씩 딱 모아놨다가 여기 묶어 갖고 놓은 게 이렇게 50송이나 되었습니다. 원래 작년에 몇 송이 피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요. 작년에도 하여튼 엄청 피었습니다. 원래 이 나무에서 총 50송이 여기에. 이게 분갈이 한 지 몇 년이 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한 7, 8년 이 화분에서 그대로 큰 것 같습니다. 거름도 한 방울 안 주고 빗물만 먹고 이렇게 자랐는데 해마다 이렇게 많은 꽃송이를 보여줬거든요. 제가 은근히 미안하고 그래서 원래는 분갈이를 해주고 좀 분갈을 시키려고요. 한 두세 개로 나눠 보려고요. 작년에도 씨앗이 많이 달렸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작년에는 제가 요 주황 공작선인장이랑 부비부비 해가지고 열매를 열렸는데요. 올해는 자기들 스스로 알아서 열일을 하는 것 같아요. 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거 여기도 달렸고, 와, 많이 달렸네. 여기도 달렸고 여기도 달렸고, 아이고야, 여기는 달렸다가 떨어진 거고 이런 건 안 되거든요. 여기도, 와, 원래 진짜 많이 달렸네. 여기도 여기도. 요게 가을에서 겨울 사이에 거의 한 벌그스름한 게 있거든요. 몰랑몰랑한 게 완전히 용과 같아요. 먹으면요 용과처럼 달달하거든요. 안에 까만 씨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요 글로리아 선인장 형광색하고 요 주황색하고 어쩌고 저쩌고 얼레리 껄리리 해서 제가 부비부비 해줬는데 씨앗이 많이 달렸었거든요. 그걸 올해 2021년 4월 8일 날 파종을 했는데요. 한 달이 지나도 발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 금장 선생님께서 지퍼백에 넣어서 발화를 한번 해봐라, 저면관수를 해봐라 이래가지고 딱 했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발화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바깥으로 나와 있는데요. 저면관수에서도 뺐고, 크면은 나중에 형광색하고 여기 주황색하고 합쳐지면은 어떤 색이 나올까 참 궁금하네요. 자, 지금부터 요 분갈이, 오늘 비가 와서 옥상에서는 못하고요. 자, 꽃방 비스무리하게 쓰는 데가 있어요. 거기 가서 분갈이를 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 자, 들어볼까요? 와, 크기가 대단합니다. 어이구야, 안되겠다. 뒤로, 뒤로, 뒤로 가야지. 그래. 아이구야, 문저 다 활짝 열어놓으면은 오늘 또 모기 난리 나갔다. 빨리 닫다, 빨리. 계단 내려올 때는 조심, 조심, 조심. 하, 방구 소리 아닙니다. 쉽게 빠져나오나요? 아이구야, 화분 속에 화분이 또 있었네. 아, 저게 좀 힘들 건데. 아, 겨우 빠져나왔어. 야, 흙 벌써 오래됐다. 7, 8년? 아, 저거는 화분이 아니고 쓰레기통인데요. 하, 구멍 좀 벗어. 아이고. 분리를 시켜 볼게요. 아, 장갑을 끼야 되겠어요. 자, 저게 여러 포기가 아니고요. 큰 거 두 포기, 아주 작은 거 한 포기 그렇습니다. 너무 길어서, 아, 겨우 하나 빠져나왔어요. 와, 길기는 길다. 뿌리 봐라. 아, 가지가 부러졌네. 아이고야, 아까운 거. 웃잖아. 하나 부러졌나? 아, 옆에 또 하나 부러졌네. 아, 두 개 아깝다. 아이고야. 그래도 저게 제일 작은 거고요. 다행이네. 아, 또 한 개 부러졌어요. 아, 조심 조심. 천천히. 아, 큰 거 두 개는 부러지면 안 돼. 와, 드디어 큰 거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분리시켰어요. 아이고, 또 하나 끊어졌네. 와, 끊어진 게만 해도 어마무시하다. 와, 아이고야, 아까비.
웃잖아. 화분 안에 스티로폼만 그대로 쓸게요. 한 3분의 1 정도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제 사용할 흙을 배합을 해 볼게요. 가는 마사 한 바가지 넣고요. 분갈이 용토도 한 바가지 넣습니다. 이건 제 마음대로 섞어 쓰는 거예요. 자, 퇴비거름 숙성된 건데요. 자, 접시에 조금 넣습니다. 그리고 펄라이트 한 바가지 마구마구 섞어줍니다. 물 빠짐을 좋게 하기 위해서 맨 밑에 굵은 마사 한 바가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섞은 흙 어느 정도 80% 정도 채워주는데요. 자, 이제 채워주고, 분갈이 용토가 모자라네요. 분갈이 용토 두 바가지 넣습니다. 늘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지대를 한 4개 정도 꽂아줍니다. 지지대가 좀 짧은 것 같아요. 화분도 길고 공작선인장도 원체 길었어요. 저 반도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넣어 볼게요. 조심조심 부러지지 않게. 자, 겨우 끈 하나로 지지를 했습니다. 그럼 그렇지. 지지대가 짧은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지지대 구멍 사이에 작은 지지대를 하나씩 더 넣었습니다. 이제 길어졌나요? 자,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조심조심 세워서 묶어 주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공작선인장이 보기보다 똑똑 잘 부러지거든요. 와, 분갈이 하나 하기 위해서 바닥은 지금 난장판입니다. 세 포기 중에 한 포기 완성했는데요. 나머지 두 포기 분갈이 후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분갈이 완료. 맨 오른쪽 게 제일 큰 거고요. 지금 화분이 3개지만 이제 각각 한 포기, 여러 포기 아닙니다. 화분 하나에 한 포기씩 들어간 거예요. 자, 이게 원래 50송이 폈다는 거죠. 목단꽃 아닙니다. 공작선인장 50송이 묶어놓은 거예요. 버리기 아까워서 지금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완전히 앞 뒤에 신부가 서 있으면은 새 신부 부케 같아요. 이거는 제일 작은 뿌리하고 잘린 가지 버리려니 아까워서 옆에 몇 가지 또 꽂아놨거든요.
여기도 한 뿌리입니다. 가지가 여러 개지만. 자, 이제 꽁꽁 묶어서 세워 놓을 거예요. 요놈들은 이제 꼼짝 마라입니다. 이제는 가지 더 이상 안 키우고요. 새순 올라오면 단방단방 잘라 줄 거예요. 제가 미리 이렇게 다 잘라 놓은 거예요. 이쪽에도 잘라 버렸어요. 이쪽, 여기도 다 자른 거예요. 저쪽에도. 여러분들도 귀신 머리처럼 산발을 해가지고 늘어지는 게 싫다면, 그래서 공작선인장을 잘 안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또 꽃 피는 시절 오면 꽃은 보고 훅 해서 아 나도 키우고 싶다 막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깔끔해졌습니다. 아, 정말 힘들어. 낮에 분갈이하고 이제 정리해서 밤에 요걸 LED 조명 이렇게 아래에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참, 지금 바로 옆에 단모환이랑 로비비아 꽃이 활짝 피갖고 있거든요. 서비스로 구경하고 가세요. 단모환은 향기도 좋답니다.